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오전 지금 10시 반인데 10시 반까지 잤어요. 10시 반까지 자고 이제 이불에서 이제 나와야 되는데 나오기가 싫어서 계속 누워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씻고 나가려고 준비를 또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오호호 네, 어쨌든 이렇게 조금만 더 있겠습니다. 아침에는 제법 쌀쌀한 것 같아요. 나 소중했었던.